우연히 암컷 거북이의 생에 대한 다큐를 본 적이 있다. 거북이 엄마가 무심한 표정으로 모래 속에 알을 낳고 그 속에 형제들과 묻혀있다가 어느 날 꼬꼬마로 변신해서 갈매기부터 여우 들고양이 등의 포식자로부터 생명을 위협받으며 안타깝게도 더러는 생을 다하고 일부는 살아남아 바닷속을 유영하며 살아간다는 거. 물론 또 그 중에 일부는 포식자에게 생을 다하겠지만 여기까지는 그냥 동물들의 삶이 그러려니 하고 넘겼다. 문제는 그 다음 암컷들의 삶이었지. 이놈 저놈 너 좀 먹어보자 덤비는 포식자를 피해 생존을 이어가다가 어느 날 생전 처음 보는 놈과 정들 시간도 없이 눈이 맞아 고작 몇 시간 알콩달콩 줄다리기 하더니 짬짬이를 하고서 결과는 임신을 하고 출산 전까지 또 온갖 생명을 위협하는 시간을 버티고 마침내 육상 모래밭에 알을 낳으러 가는 긴긴 여정의 시작. 마침내 그 발 같지도 않은 발로 모래를 수시간 파내고 힘든 출산통을 견디며 알을 낳고 다시 어줍잖은 발길질로 모래를 쓸어 알을 덮고 바다로 가지. 난 못해? 못할 짓이야. 저건 난 생각할 수밖에 없었지. 수컷은 암컷을 어떻게 해보려고 분명히 암컷 옆에서 놀고 있었는데 그 다음부턴 어딜 간 거야? 아 녀석들을 보면서 난 정말 정신 차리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. 놈이 자기 새끼를 임신한 암컷을 아꼈다면 암컷을 잡아먹겠단 상어에게 으름장이라도 놨어야 했고 육상에 올라갈 때 내 발은 땅을 기어야 했다면 자동 입출되는 고 요상하게 생긴 머리로 엉덩이라도 밀어서 힘을 보태야 했으며 근처에 땅 파는 삽은 없었지만 지넘발과 머리로 알 낳을 땅이라도 파줬어야지. 그리고 이쁜 데다 섹시하게 생긴 암컷이 지넘 동그랗고 귀여운 알 낳을 적에 파도에 밀려온 나뭇가지라도 들고 포식자를 대비해 경비를 섰어야 하는 거고 안 되면 짱돌이라도 입에 물고 있어야 되는 거지. 궁금하다. 순놈은 어디 있지? 에이 설마. 헝? 내가 괜히 입방정을 떤 거 같은데? 저기 주먹 쥐고 몽둥이 들고 오는 거북이들은 누구야? 이래서 욕먹을 영상은 만들지 말아야 되는데 안 되겠다. 저 퇴장합니다. 여러분 안녕.